나스닥 관세 폭탄 속에서 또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목요일 미국 증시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나스닥은 약 0.4% 올라 신기록 경신. 반면 S&P는 보합, 다우지수는 약 0.5% 하락했습니다. 오늘부터 약 200개국 수입품에 10에서 50% 관세가 부과되며 평균 관세율은 18.6%로 1933년 이후 최고치입니다. 하지만 반도체에 대한 100% 관세는 미국 내 생산시설이 있거나 설립하겠다고 약속한 기업은 제외하겠다고 밝히며 기술주들은 이틀 연속 상승세를 보였죠. 애플은 미국에 1,000억 달러를 투자해 아이폰과 애플워치 커버 글라스를 켄터키에서 생산하겠다고 발표하며 주가는 상승했습니다. 실적 발표에서 일라이릴리는 실적은 좋았지만 경구용 GLP-1 임상 결과 부진으로 주가가 약 14% 하락했습니다. 고용지표에서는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21년 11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하며 노동시장 상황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시장의 방향에 여전히 변수가 많습니다. 구독하고 다음 영상도 함께해요.